이거는 어, 경사를 이렇게 올리는 거.
예, 그렇죠. 우선 사각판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가로가 이백이십에 세로도 이백, 이백이십. 그리고 예, 여기서 끝점까지 백십에 여기까지 백십.
녹화하는 거예요?
꺾어진 상태에서는 수평으로 하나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캠에서는 그럼 원점이 중심으로 보는 게 중심이에요.
캠에서는 캠 도면에 좌측 하단에 원점 표시를 해줘요. 항상 가공 원점 표시는 무조건 해줘야 돼요.
아, 모델링 할 때만 중심으로 잡아주라고?
예, 예.
음.
모델링 할 때는 오직. 돌출 십 밀리미터. 예, 맞습니다. 돌출 십 밀리미터 나와 있어요. 그럼 요 평면에 요 스케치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얘를, 얘를 스케치를 하는데, 음, 저는, 음,
중심값이 있으니까 팔십팔, 팔십팔,
패턴을 한번 돌려볼게요.
음.
저는 알 오십이라는 치수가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음, 여기 반경값 알 오십. 그 다음에 요 좌측 하단에서 여기까지는 백십 마이너스 백십 마이너스 팔십팔의 반이니까요. 사십사. 마찬가지로 끝쪽에서 요거도 마찬가지로 육십육 해주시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복사하는 거예요. 요거 투디 변환. 얘를 요 선택을 선택, 확인. 그리고 팔십팔이죠. X도 팔십팔, Y도 팔십팔인 거예요. 하나 미리 보기. 그러면 여기 하나 생겼죠. 여기도 어떻게 생겨야 되니까요. 아, 그러면은 X, Y는 하지 않고 요걸 하나 만들고, 그리고 적용을 누르신 다음에 팔십팔 적용, 그리고 X는 제로, Y는 팔십팔만 적용. 이렇게 네 개를 만드는 거죠. 자, 필요한 라인만 삭제해 볼게요. 클릭하신 다음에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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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했습니다. 그러시면은 스케치는 요건 다 됐네요.
음.
그리고 라운드가 치수가 안 나왔네요.
예. 안 들어가.
아, 여기 알 십이 들어가 있네요. 라운드는 바로 한번 줘볼까요?
아, 그, 알십은 요, 뭐, 아, 거기, 뭐, 뭐 소리.
예. 라운드 반경값 십이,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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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렇게 줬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돌출을 시키면서 구배를 바로 주시면 돼요.
예.
자, 돌출, 거리값, 바닥에서 여유있게 육십육 밀리미터 이상 넘어가니까 어차피 잘라낼 거니까요.
팔십,
팔십으로 한번 줘보겠습니다. 여기 각도를 십오 도, 십오 도 보시면 바닥에서 이쪽으로 줄지 반전으로 바깥으로 줄지 체크 되실 수가 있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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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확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각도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 저는 잘라낼 거예요. 엑스제트 평면에서
이거,
라인을 하나 그리고 나서 얘는 참조 라인으로 보조 요소로, 그리고 항상 수직으로 인식을 해라. 그래서 저는 어떤 걸 할 거냐면 요 알 이백짜리를 줄 겁니다.
예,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 얘를 여기서 여기까지 나서 치수 이십육,
이십육,
바닥에서 여기까지 이십육.
음, 예. 원래는 여기는 <laughs> 애매하네.
예, 그러네요. 정말 지금 이렇게 그렇네. 알 육에 이십육이니까 이거는 이십육이 되는 게 아니라 삼십이가 돼야 되네요.
예,
삼십이에 바닥까지 사십이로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고급 기능 들어가는데 여기 보시면 쓰리디 프로젝트라고 있습니다.
음,
클릭하신 다음에 아, 요거는 라운드라서 안 들어가네. 요 라인이 여기에 겹쳐져야 돼요.
음.
자, 제가 이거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끝점은 여기에 붙이고 라운드 값은 항상 항상 이백 이렇게 이백 줬습니다. 그리고
이 점은 육십육인데, 여기는 육십육, 아, 육십육가 아니구나.
네, 이 원의 중심은 중심은 얘 Y박 중심으로 예, 일치해라.
예,
이렇게 주면은 이 높이값, 이 높이값이 어정쩡하네요.
높이, 예,
높이는 어쩔 수 없이 얘를 여기에 맞춰야지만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 맞춰야지만.
음. 그럼 여기다 보조선 그려서 거기다 맞춰주면 안 돼요?
그렇죠. 근데 이 보조선은 섹션 투영이 안 되기 때문에 음, 음, 안 되지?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실수 까먹은 게 있나?
지금 요거를, 요, 요 높이로 보면 돼요. 이십육으로.
이십육으로요?
네. 그럼 요, 요, 저, 이 선의 끝에 높이를 알 거예요. 아, 없나? 이십육으로, 뭐, 그래도 모르는구나.
끝점에서 이십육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음, 이거는 치수가 좀 많이 빠졌네. <laughs>
그러니까.
이십육. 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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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수가 여기에 잡혀 있으면 자동적으로 구속이 들어가니까 얘는 Z값이 안 움직여도 상관없겠네요. 왜냐면 여기서 치수를 주게 된다 그러면 만약에 육십육으로 줬을 때 올라는 가지만
육십육? 네. 육십육은 아니지. 아니, 육십육은 아니고. 끝에까지가, 배꼽까지가 육십육이니까.
이거는 치수가 좀 이상해. 얘를 이렇게 붙인다고 해도 이거는 치수가 나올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육십육으로 해버려.
그럴까요?
네.
음, 잠시만요. 그러면 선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선을 만들고 여기의 길이는 여기서 여기까지 십, 그리고 끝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이 원의 알 오십에 이백, 어, 백십 마이너스 어, 알 오십이니까 이십오 플러스 백십, 백십 플러스 이십, 백삼십오, 백삼십오. 그럼 이십오네?
중심에서 여기니까 팔십팔, 사십사 플러스 이십오, 사십사 플러스 이십오로, 그리고 끝 포인트는 여기에 일치시켜라. 사십사, 아, 사십사 플러스가 아니고 사십사 플러스 오십 반경값이네요. 예. 지금 보면은 제가 이 원의 끝점을 여기에 잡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선을 이렇게 하나를 보고 하나를 그고, 이 선은 각도가 각도가 구십 마이너스 십오 도겠죠. 이렇게.
음, 음,
그 다음에 얘와 얘가 만나는 선을 삭제를 해주면 되겠죠. 얘만 남기면 되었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끝점은 여기에 붙여라. 그러면 여기 높이를 삭제를 해야 되겠죠. 아, 안 됐네. 얘를 삭제를 하게 된다 그러면 높이는 얘를 이쪽으로 붙였을 때 자동적으로 잡히게 되겠죠. 음, 근데 여기에도 높이를 주게 된다고 하면 들어갈 것 같은데, 아, 맞네요. 맞습니다. 지금 이 옆에 걸쳐가지고 이 라운드를 주게 되면은, 이 걸쳐 라운드 되면 이 높이는 정의가 할 수가 없어요. 이 치수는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이 라인만 이 각도에
그런데 그 만나는 요 점 높이가 사십이라는 게 안 나와 있잖아.
여기 이십육 그리고 알육 있잖아.
음, 음, 음.
그리고 바닥 십 밀리미터 더해가지고 사십이야. <laughs> 그 치수요. 그 치수 준 겁니다.
좀 애매하게 나오겠지.
예.
사실 여기도 정확하게 음,
얘 두 개는 보조 요소로 체크를 해주고, 얘는 한번 자, 보스컷 분할 회전 돌출이에요.
음,
축. 자, 컷을 하는데 축은 점으로 요 점과 아래점으로, 그러면 얘는 삼백육십 돌겠죠.
네,
그리고 유형은 곡면, 그리고 옵션은 in front 위에 거.
음, 네,
근데 다중바디를 체크하고 확인을 누르면 얘는 안 되겠죠. 왜냐면, 왜냐면 얘가 이렇게 돌았을 때 이 라인이 요 안으로 들어가요. 바깥쪽으로 멀리 퍼져가지고 전체적으로 해야 되는데 얘가 너무 조그맣게 원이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얘를 예, 늘려야 되겠죠.
음, 늘려야겠네.
좀 연장시켜 주겠습니다. 탄젠트 얘와 얘는 탄젠트고 라운드 똑같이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음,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축은 축은 축 요걸로 하면 되겠네요.
네.
요걸로 삼백육십. 컷으로 유형은 곡면, 옵션은 in front, 다중바디, 미리 보기.
어?
안에가 잘리네요. In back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리 보기.
음.
그럼 여기도 삭제, 삭제가 되잖아요.
어, 그건,
그러시면 어떻게 하시냐면 다중바디 체크를 꺼주시고요.
음,
내가 삭제할 요소만 선택해 주시는 거예요. 삭제 지정 요소.
음,
클릭하시고 얘만 삭제, 미리 보기를 확인 누르시면 형상을 이렇게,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형상 맞죠?
음, 음,
<laughs> 예, 구현은 다 됩니다. <laughs> 그러시면 요 네 개만 해주시면 되잖아요.
예, 예.
우선은 외곽 한번 해볼게요. 이 바닥을 기준으로 바닥에다가 원을 아까처럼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음,
얘는 파이가 이십 파이입니다. 반지름 십. 똑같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육십육, 여기서 여기까지 육십육. 음, 맞습니다. 그리고 팔십팔이라는 치수가 다 있으니까요. 요거 투디 변환 가지고 요소를 선택, 확인, X는 팔십팔, Y는 제로, 적용, 그리고 X는 영, Y는 팔십팔, 적용, 그리고 X도 팔십팔, Y도 팔십팔, 적용, 네 개. 그리고 돌출을 시키는데 육십육이네요. 바닥부터. 이 맨 밑에도 육십육이기 때문에 오십오, 오십육으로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돌출을 오십오, 확인, 이렇게.
음.
그리고
일단 이거는,
알오, 얘를 라운드를 알 오 하나. 자, 하나만 주신 다음에 얘 선택하니까 선택이 안 되죠.
음,
왜냐면 모델링이 다 따로따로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러실 때는 합집합을 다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메인 이 형상, 서브는 하나, 둘, 셋, 넷, 확인. 이렇게 밑에 것도 같이 메인은 이 형상, 서브는 아래에 있는 형상. 그 다음에 라운드를 다시 한번 알 오로 하나, 컨트롤 키 눌러서 둘, 셋, 넷 하면 되죠.
음,
적용. 그리고 이 아래쪽은 알 삼입니다.
어, 삼,
삼, 아이고, 알 오, 하나, 둘, 셋, 넷, 적용. 알 삼은 하나, 둘, 셋, 넷, 적용. 이렇게 확인. 자, 그 다음에 알 오 바로 더 볼까요? 알 오랑 알 육이랑. 알 오는 느리게 체크해 주셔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 라인 하나 찍으시면 전체적으로, 그리고 알 육은 또 느리게 체크되어 있는 상태에서 클릭하시고 J 누르시면 이렇게 라운드 들어갑니다. 그리고 확인.
음,
그러면 이제부터는 요 안쪽에 포켓만 파면 되겠죠.
예.
포켓 한번 파보겠습니다. 자, 바닥은 요 위점부터 이십오 밀리미터, 예, 바닥까지 이십오 밀리미터거든요.
바닥까지.
그러면 제가
몇 개 사이즈가 정확하게 안 나와 있네?
네, 얘를 얘를 요 선택 복사 복사, 그 다음에 엑스와이 평면에 나는 붙여넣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라인 하나를 복사를 해가지고 또 하나의 평면에다가 붙여넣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요 포인트 있죠. 요 끝점 포인트, 요 포인트를 기점으로 저는 이십육 밀리미터를 내릴 겁니다. 사십팔 파이짜리로요. 자, 보시면 얘를 클릭 이렇게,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치수는 중심에서 위에까지 사십팔 나누기 이로 해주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주고 나서 라운드를 한번 해줘버릴까요? 주고 나서 라운드를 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각도도 안 나왔어요, 이게.
예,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육, 그리고 끝점은 이쪽으로 붙여라.
공이.
얘는
예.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여기 보조요소로 바꾸고, 얘도 보조요소로 바꾸고, 얘만을 이제 돌려가지고 빼내면 되는데, 라운드를 알 삼입니다.
음.
알 삼 한번 줘볼게요. 바로 라운드를 삼, 요거밖에 안 돼요.
음.
근데 라운드가 여기 지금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이 라운드가 들어가 있는 거를 제가 판단을 못 하겠어요.
밑에, 예.
예, 치수가 지금 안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상태로 한번 빼보겠습니다.
네, 됐어요. 예.
완료 누르고 여기 보시면 보스컷 분할 회전입니다.
예.
축은 아, 컷으로 먼저 설정해 주시고 선은 요걸로 삼백육십 도인데 유형은 곡면을 기준으로 offset은 in front 우선 해볼까요? 다중바디로 미리 보기 눌러보시면 안쪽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음.
확인을 누르시고 요 위에 있는 라운드는 알 삼입니까?
아,
어, 알 삼, 알 삼.
도면이 이상하게 돼 있더라고요. 더 힘들네.
네. 그래서 얘를 등각도로 하고 보게 된다 그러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지금,
그러니까 요게 구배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 뭔가 이상하죠.
예.
요 라운드에 뭔가 치수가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지금 빠진 것 같습니다.
예. 치수가 많이 빠졌,
예, 예. 어쨌든 뭐 패턴은 뭐 이런 식으로 좀 돌아간다라는 거.
예, 예. 아니, 방식만 나오면,
예. 좀 어렵진 않으시죠?
음. 아니, 어려워. 이거, 이건 좀 어렵네.
<laughs> 그래서 몇 번.